일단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유튜브는 일단 우리가 엄청 힘들기도 하고 되게 좀 번거로운 과정을 많이 거치면서 어, 많이 옷을 만드는데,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항상 그 유튜브 왜 안 하냐, 뭐 블로그 왜 안 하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서, 그래서 나도 계속 생각하다가 사실 유튜브는 정말 하기 싫었던 게 이게 너무 고객들한테 우리 브랜드 이미지가 여기서 확 단정지어지지 않나 싶어서 사실 안 하고 싶었는데, 요즘에는 뭐 거의 모든 브랜드도 다 하고 우리도 좀 더 우리가 얼마나 이런 걸 정성스럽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소비자들하고 같이 소통하는 채널을 운영해야겠다 싶어서 지금 내가 글 쓰는 재주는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시작하게 됐고, 그래서 이번 어차피 이십사 에스에스가 끝나가니까 이십사 에스에스 전반적으로 정리하면서 어떤 컨셉으로 전개했는지랑 옷 소개 잠깐 하는 거 정도로 시작하려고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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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번에 주제를 잡았던 거는 숲속의 서커스라는 주제였고, 어, 무신사랑 뭐 협업을 하면서 좀 기존에 안 하던 색깔을 보여줬으면 해서 원래 시도 안 하던 이런 걸 하는, 하는 게 서커스가 갑자기 머릿속에 떠올라서 서커스를 주제로 잡았고, 그래서 이제 숲속에서 이제 서커스를 하는 개념으로 잡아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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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실크로 만들었었는데 정말 만들기 힘들었던 거는 패턴을 생각하면서 이 원단을 만들었어야 돼갖고 원단마다 이 값을 줘갖고 이 시접까지 생각을 해갖고 이 그래픽을 다 이렇게 앉혀놓는 거랑 여기랑 여기 배치하는 게 좀 힘들었던 제품이고, 이거는 이제 서커스를 할 때 우리 디그레 서커스단을 만들어서 뭐 하는 소품들이라든가 이런 그래픽들을 전반적으로 일단 놔서 어, 숲속에라는 서커스 기념으로 해서 이런 색깔을 만들었고,
음, 음, 음. 저 뒤에 플랜카드도 있잖아.
어, 플랜카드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숲속의 서커스라는 차원에서 이제 만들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 피카돌리 서커스 단이라고 보면 되지.
음,
그다음에 그래서 전반적으로 컬러 컨셉트를 그래서 레드하고 그린을 잡고 했, 했는 걸 보여지고, 앞에 두 개는 뭐 제품으로 출시는 하지 않았지만 일단 이것도 실크로 해서 다 염색을 해갖고 어, 안감도 다 큐프라 소재로 만든 제품이고, 이것도 워싱을 다 해서 실크로 만들었고, 이 시보리도 이게 샘플이라서 뭐 정확하게는 안 나왔지만 시보리부터 다 모든 거를 다 제작을 해서 썼고, 여기서는 그냥 좀 은색의 말테스 지퍼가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요 느낌으로 만들었는데, 이거는 너무 고객들한테 다가가기 힘들 것 같아 사실 드랍을 한 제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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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서 사실 아쉬웠던 거는 오히려 그냥 triacetate를 만-, 해갖고 그런 그 단단하면서 축축 늘어지는 그거를 한, 그런 걸 하고 싶었는데 이건 실크여서 조금 내 생각에는 좀 조금 아쉽다. 근데 triacetate가 내가 원하는 색깔이 별로 안 나와서 일본 쪽에서 구해보려니까 그게 별로 안 나와서 얘가 염색해서 만들었던 거고.
음, 음,
다음 거 보면 어제 배터리가 끊어져갖고 <laughs> 다시 하는데 이거 자수 다 손으로 그리고 자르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고, 그냥 서커스라는 약간 광대 컨셉이니까 이렇게 좀 정형화되지 않은 그런 이런 결과물을 좀 내서 바지랑 세트로 만들었는데 요것도 무리수가 있을 것 같아서 고객님들한테는 사실 다가가기 좀 어려운 디자인이고, 피스 만들어내는 우리가 그런 artwork 하는 그냥 예술가들이 아니라 우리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거는 좀 배제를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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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뒤에 아- 악마도 귀여웠는데.
네, 이제 악마는 아까 봤다시피 이렇게 귀여운 악마가 이 아플리케 돼 있는데 아플리케를 손으로 떠니까 이게 되게 귀엽게 된 거지.
음, 음, 음. 맞아. 이거 손으로 초크질 다 해가지고 스케치 해가지고 다 잘라가지고
응. 어, 위치 잡고 정말 힘들게 만든 자켓이라고 보면 되고.
추억이 담겼다.
어, 네. 이제 그 그래픽들을 아까 뭐 셔츠에서 있었고 다 뭐 자켓에서 있었지만 이 그래픽들이 이제 앞으로 여기 다 들어간 거지. 아까 셔츠에 있던 그래픽이긴 한데 이게 이제 서커스 단원들이 이제 맨손 주먹, 옛날에는 맨손 복싱 같은 게 있었어서 그런 거를 그냥 형상화해서 만들었고, 그냥 우리가 피카델리 서커스라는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런던에 있는 어, 가상의 이제 서커스 단을 만들어서 한 거기 때문에 그런 소품들이라든가 이렇게 좀 우리만의 의미 있는 숫자들이라든가 이런 걸 담아봤는데, 특히 악마는 왜 우리가 자꾸 악마를 그렸냐면 그 서커스의 이면에는 그 악마 같은 그런 장애인들을 데리고 돈 이용한다는 그 이면이 있었는데, 뭐 내가 좀 연구해봤을 때는 장애인들은 오히려 그렇게 돈을 벌 수 있어서 더 좋았다고 하더라고.
음, 음. 여기도 악마가 다 음. 이용한다는. 음,
근데 어떤 사람들의 시선에서는 악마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악마가 그렇게 나쁜 악마가 아니라 좀 귀여운 악마로 그려놨어.
음, 음. 약간 위트 있는 악마고.
<laughs> 음.
이거 할 때 엄청 우리 싸웠었잖아.
그래서 이건 디그레라고. 그치. 그래픽 하나하나에 나는 내가 원하는 게 너무 강하니까 선 하나하나 터치하는 게 그 원래 그 디자이너들 선 건드는 거 아닌데 내가 선까지 다 건드려서 내가 좀 뭉툭하게 만들려고 그러고 빈티지하게 만들려고 해서 그런 거고, 이 디테일들은 오피서 chino와 우리 저 그 French work pants를 좀 합쳐서 만들었어.
음,
어, 오피서 chino에 들어가는 뭐 디테일이라든가 그런 걸 합쳐서 만들었고, 원단 같은 경우는 뭐 그 일본에서 수입한 그 오가닉 원단인데 사실 그런 것보다는 색감이라든가 어, 터치감이랑 얇기랑 이런 게 다 너무 좋아서 제일 이번 시즌에 가장 멋있었던 아이템인데 이건, 이건 출시했지만 사실 고객님들한테 좀 소화하기 어렵다고 느껴지시던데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입고 다니는 거 본 사람들은 다 샀어.
음, 막 터치감도 좋았고. 음,
왜냐면 생각보다 이게 어려워 보였는데 내가 입고 다니는 거 보고 좀 쉬워 보였나 봐.
음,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좀 그래도 괜찮게 계속 판매가 되는 제품인 것 같고. 어.
음,
이거는 이제 커버올인데 요거는 샘플이고 사실 근데 이거는 이제 이것만 봐주면 되고 본 제품은 다시 보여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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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다음에 이거 서커스 이것도 다 그려서 했고, 그다음에 이제 프리뷰에서 우리 왜 그걸 해주는 업체에서 해줬는데 내 퀄리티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갖고, 근데 이거는 뭐 이 그래픽 같은 건 나쁘지 않았어.
음, 음,
근데 이런 그 뭐지 체인 자수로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놨고, 사실 이거를 뭐 현실화 시키려다가 잠깐만, 어 요게 이제 출시가 된 본 제품이고, 그래서 실 같은 경우도 조금 흰색보다는 조금 금 색깔이 살짝 도는, 베이지빛이 살짝 도는 그걸 했고,
음, 음. 이게 이제 출시가 된 제품. 음. 원단은 동일한 원단 사용했나?
어, 원단 동일한 원단이었고 일본산인데 뭐 이렇게 좀 구직기처럼 이렇게 빈티지한 질감을, 이건 베이스가 리 내가 갖고 있는 초자켓 베이스로 만들었고, 그래서 뒷판에 절개가 이렇게 있고, 이게 할 때 원래 이 절개를 없어야지 여기 자수 때리기가 좋은데 이거 자수가 없어지니까 그냥 그대로 진행을 했어.
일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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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만든 이유는 그 서커스 단원들이 평상시에는 뭘 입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음,
청소도 해야 되고 좀 튼튼한 청직물에 이런 커버올이 가장 그런 사, 평범하게 입기에는 가장 좋지 않을까? 실-, 일상에서도.
음. 그때는 뭔가 오염에도 강하고, 음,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음,
어, 어. 맞아 맞아. 다음에 뭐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는 로프 니트라고 최근 트렌드에도 가장 적합했고, 그 로프라는 소재가 줄타기를 많이 하잖아 서커스에.
음, 음, 그치.
그래서 굉장히 두껍게 만들었는데 이 통기성을 주기 때문에 비치지도 않고, 사실 근데 통기성이 좋아서 시원하기도 한데 너무 두꺼워 이런 로프 니트, 반팔 니트도 만들었던 것 같아.
음, 음, 음,
이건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뭐 다 보여주긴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시카고 컵스의 포스터에서 우리가 오마주 했고, 그 배열을 좀 갖다 쓴 게 있고 색깔이랑 대신에 이걸 피카델 서커스로 바-, 해서 우리만의 이제 느낌으로 바꿔준 거고, 뭐 이 원단 터치감이 너무 좋아서 사실 이거의 원단이 잘 어울릴 것 같았고, 뭐 이게 보이진 않겠지만 이게 이번에 한번 싱글 스티치를 써볼까, 수소봉제를 해볼까 해서 이번에 수소봉제까지 해서 그냥 사실 티셔츠에는 퀄리티가 한정돼 있어.
음, 음. 오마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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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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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여기 뭐 체인을 친다, 여기 나도 이번에 체인 쳤는데 그냥 체인이 치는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이 디자인에 어울리는 그런 걸 해야지 어울린다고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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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제도
아무리 티셔츠에서 봉제를 뭘 썼네 못 썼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그래픽에 어울리는, 그 원단에 어울리는 립이랑 그런 걸 우리가 맨날 립 짜서 나일론 썼잖아.
어울리는,
이번 안 쓴 이유는 그거야.
음, 안 어울려서.
안 어울리니까.
음,
근데 사람들은 뭐 이거에다가 뭐 어떤 걸 해야지 진짜 좋은 줄 알아. 근데 이거는 뭐 개개인의 특성이 다르니까 내구성이 튼튼하다고 티셔츠가 좋다는 사람도 있고, 어, 뭐 반면에는 이런 감성을 더 중시하는 사람도 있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목을 좀 타이트하게 내. 내가 목이 보이면 좀 없어 보인다고 생각이 좀 들어서 항상 이렇게 딱 닫혀있는 느낌을 난 좋아해서 사실 이렇게 내는 거고.
음, 음, 음,
어, 그 다음에 소개해줄게. 아까도 말했지만 그 단원들이 평범하게 입을 수 있는 게 언제 뭘까 생각했고, 그때 뭐 천구백삼십팔 년은 물론 없었겠지만 그냥 이런 느낌의 셋업, 자, 셋업이라면 뭐 잘, 잘 입고 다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했고, 우리도 뭐 어느 정도 트렌드를 생각했고, 이건 에이알라인 나온 거는 어, 기존의 바지랑 좀 비교를 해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우리가 처음 이, 피, 이 패턴으로 나온 게 데밀 거랑 우리 거랑 세 가지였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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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이, 이 뭐지? 리벳이랑 이런 캔톤을 이런 걸 쓴 거는 이유들이 다 있어.
음,
이거에는 좀 이게 어울렸던 것 같아.
음,
그리고 이 당시에는 이거를 좀 찾기가 그 국내 시중에 바로 오더가 될 수 있는 그런 재고 스탁품이란 말이지.
음.
어. 그래서 이렇게 썼고, 실도 약간 이렇게 오묘하게 이렇게 은은하게 흰색이 도는데 흰색이 아니라 사실 약간 올리브기가 들, 어, 들어간 그걸 썼어.
약간 미색. 음, 음,
그래서 좀 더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빈티지 라인이잖아.
음, 음,
뭐 봉제 사항은 다 똑같아. 옷 윗단에 체인 스티치 들어가고 밑단에 체인 스티치 들어가고.
음,
근데 여기서 달라진 점은 이제 실 색깔들과 좀 고증을 더 비슷하게 따라했지. 그 다음에 이 리벳.
음,
사실 와이케이케이 나는 본사에서 거의 발주를 하는 편이야.
음,
본사 발주한 것 중에 내가 유일하게 좀 시중에 없는 걸 또 써보고 싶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사이 거의 차이가 없는데 진짜 미묘하게 달라.
음, 음,
어, 그래서 이거는 좀 내가 원하는 제품을 써보고 싶었고 가장 이 디자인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요걸 써봤어.
음,
그래서 뭐 cinch 백이라든가 우리 다 뭐 와이케이케이랑 뭐 일본에서 다 발주해서 쓴단 말이야.
음,
그렇게 우리는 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디테일한 것들이 되게 좋아.
음,
그래서 좀 잘하는 브랜드들 보면 이런 디테일에 집중을 엄청 많이 하거든.
음,
나는 이번 시즌에 가장 좋았던 것들을 좀 소개해주고 싶어서.
음,
지금 뭐 내가 입고 있는 fatigue라든가 이런 거, 그 일본의 에이치사에서 복각을 정말 잘하는 일본 원단 회사가 있어.
음,
근데 이게 이 색감이 도는 게 보이나?
음. 우리 조금 밝게 나온다.
사실 어 이 티셔츠, 내가 입고 있는 티셔츠를 발주, 원단을 대리해서 발주했을 때 아, 보라색 띠는 그걸 매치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또 마침 이 원단을 발견한 거야.
음, 너무 밝게 나온다. 음, 음, 음,
그래서 바로 발주를 했지. 우리가 프렌치 워크 자켓을 사람들이 좋아하시니까.
음,
그래서 원단감도 너무 좋고 이 색감 때문에 나는 그냥 이 색감 하나 때문에 이 자켓은 끝이라고 생각해.
음,
그냥 뭐 패턴도 다 신경 쓴 패턴이지만 뭐 작년에 다 많이들 찾아주셨고, 어, 근데 점점 경량 변화도 일어날 거고, 어, 하나하나 신경 쓴 거는 내가 이거는 독일 베이스의 프렌치 워크 자켓이었나?
음, 음, 음,
그게 있었는데 이 뒤에 덧댐, 보강 덧댐을 해놨는데 나는 이게 그 빈티지가 경량 변화가 돼서 이게 내려와서 이게 보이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
음, 음, 음,
이 디테일이.
음, 음,
그래서 난 사실 이거를 그냥 뭐 보강 때문이라 쓴 게 아니라 이게 나중에 입었, 오래 입었을 때 그게 디자인이 되는 게 너무 재밌어서 사실 이 디자인을 갖다 쓴 거라고 보시, 보면 될 것 같아.
음,
같은 회사의 원단.
음.
어, 같은 회사에서 원단인 이제 H사의 냅 원단이거든? 냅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 근데 어떤 사람들이 보풀이라고 되게 싫어해.
근데 일부러 그렇게 꺾었어.
어, 일부러 이거 원단 회사에서 이걸 만든 거야.
음,
이게 되게 좀 빈티지, 이 색감이라든가 전체적인 원단감이 되게 고급스럽거든?
음,
근데 이거 하나로 빈티지향까지 올라와서 고급스러운 빈티지.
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내가 추구하는 방향이 그거거든.
여보가 추구하는. 음,
고급스러운 지- 빈티지. 그냥 어, 속히 말해서 거지 같은 빈티지 말고 여기다 이런 거 넣어준 거는 내가 유럽 빈티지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그런 비조 같은 걸 넣어줬고 안쪽이랑 이런 사양들은 그냥 고급 공정으로 했어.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거 보면 내가 갖고 있는 게 지금 얼리 버전을 갖고 있단 말이야, 빈티지를.
음, 음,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뭐 개체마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스티치가 이쪽에 돼 있어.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따라 할 게 아니라 조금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 끝에 해갖고 조금 더 깔끔하게 만들었고, 통은 이 좁아지는 테이프 패턴이 아니라 그냥 넓은 그 초기형의 그거를 갖다 쓴 거라고 보면 돼.
음,
그래서 이런 댕고 부분 같은 경우는 보통 빈티지들이 이렇게 뒤에까지 넘어와서 옷이 좀 이상하게 돼 있어.
음,
어, 근데 그런 거는 나는 개선해서 만들어야 되는 게 더 멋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거는 좀 개선해서 나는 만드는 편이야. 근데 뭐 나머지 디테일 같은 경우는 거의 어, 오리지널과 동일하게 했고, 뭐 단추도 사실 그냥 너트에서 염색을 했는데 모양도 가장 비슷한 그걸 찾아서 만들려고 되게 노력했고, 아까 이게 보여준 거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유럽 쪽에서 삼십 년대, 오십 년대 이때 많이 쓰던 버튼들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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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뭐 사출이라고 해서 그런 대량 생산을 해서 뭐 이거에다가 받고 저기에다 다 받고 했는데 이 방식이 이뻐서 이걸 만들었었어. <laughs> 어, 이 방식을 계속 쓰고 있고 지금도 내년 시즌도 계속 쓸 거고.
음, 음,
그 다음에 이 대망의 이 티셔츠지.
음,
내가 가장 요번에 좋아했던 거. 사실 이 원단을 처음 봤을 때 이 슬럽한 게 되게 좋았는데 난 이 색감에 미친 거야.
음,
나는 이거 뭐 일본에 가서든 외국 가서든 이 색깔만 있으면 내가 사잖아.
음. 맞아, 좋아해.
그냥 이 색깔만 있으면 사.
음,
외국 좀 옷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색깔 되게 티셔츠 많이 입어. 그냥 네이비가 아니라.
음.
그래서 근데 이 원단을 어, 오묘해서 되게 예뻐.
이게 오묘해서 더 예뻐. 음.
원단 발견한 순간 바로 발주를 했고, 근데 이 립을 짜야 된단 말이야.
음.
이 색, 이거에 맞는 립이 없는 거야.
음. 국내에 없지.
이게 다 똑같이 보이지만 이게 다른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이 립을 만들기 위해서 소프트 터치라는 이 원단을 또 염색을 해서 얘가 소프트 터치까지 만든 거지 사실.
음. 음.
얘를 위해서 만든 거긴 하지.
음.
근데 그 소프트 터치는 또 다른 느낌의, 오히려 빈티지를 좋아하시는 분들보다 그냥 기존 되게 평범하게 입고 아니면 조금, 평범한 럭셔리하게 입을, 입고 싶은 사람들?
조금 데일리한. 음.
얘한테 더 잘 맞는 것 같고, 요거는 약간 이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잘 맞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었어.
음.
블라우스 자켓이라고 있어서 여기 트리플로 잡혀 있고 주머니 전면부에 두 개가 큰 게 특징인데, 세 개 원단을 발견한 순간 이게 너무 이쁜 거야. 이번에 전반적으로 그냥 랩을 썼어.
음. 음.
그 바틱을 하면서.
음.
그래서 이걸 할 때 신경 썼던 점은 조금 더 크게 만들었어, 기본보다. 왜냐면 이 축축 떨어지는 스타일에서 좀 루즈하게 더 잘 입을 수 있도록 좀 떨어지는 스타일로 만들었고, 어, 그래서 좀 더 이쁘게 나온 것 같고, 어, 그래서 이거는 부자재들이 좀 다 달라.
음. 음. 음, 컬러가 세 가지.
어, 컬러가 세 가지인데 얘한테 검은색을 쓴 거는 얘한테 은색을 넣으면 안 어울릴 거라고 나는 그냥 대번에 생각이 들었고, 얘는 실버 캔톤이 어울릴 거라 생각했고, 근데 여기다 뭘 쓸까?
음. 음.
캔톤이 근데 색깔 맞는 게 없는 거야.
음.
아, 이건 단추 써야겠다. 그래서 이런 색 염색 안 된 너트 단추를 그냥 쓴 거고, 그래서 뒤에도 디테일들이 다 달라.
음. 음. 음.
백을 어울릴 만한 게 이거였어. 아, 옛날에 이걸 꼭 쓰려고 발주를 해놨던 거거든.
음.
어, 이거 발주하는 뭐 두 달씩 걸려.
음.
어, 이거 썼고, 그래서 얘는 당연히 이제 은색이 잘 어울리니까 은색을 썼고, 어, 모양이 다, 다 달라.
음. 음.
얘도 내가 미리 다 발주해놨던 거고, 얘도 근데 은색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
음.
다 대보니까 그 각자의 색깔에 맞는, 뭐 모델이 같더라도 부자재들은 다 색깔에 맞는 그런 것들이 더 좋더라고.
음.
그래서 이거는 그거에 중점을 둬서 난 부자재 하나에 꽂히는 편이어서. 그다음에 마지막, 진짜 마지막, 어, 이번에 좀 많이들 찾아와 주시고 우리 뭐 셋업 다들 좋아하시니까 어, 바지랑 이 처음에 물론 셋업을 기획하려고 했고 좀 빈티지하면서 캐주얼한 고급스러운 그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뒀어.
음. 음.
그래서 기존의 테르미누 자켓은 어, 조금 더 원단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뭐 캐주얼한 느낌보단 조금 그런 게 있어서 스티치도 그래서 이번에 더블 스티치로 다 전체적으로 했고, 그래서 좀 자켓보다는 캐주얼한 자켓 느낌으로 만들려고 했고, 이런 밑가시 같은 경우도 좀 여기서 끊어갖고 일단 해리 친단 말이야.
음.
해리라는 게 감싸는 방식이 있는데 난 그 해리가 좀 싫어.
음.
이, 이렇게 해리 싸는 게 이게 보이는 게 싫단 말이야.
음.
근데 뭐 이탈리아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일부러 이거를 색깔 다르게 해서 좀 깔롱을 부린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난 근데 그게 조금 너무 대놓고 뭐 내가 나 잘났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난 그런 게 싫어서 사실 그런 거 안 썼고, 이 원단을 보자마자 단종이 된다 그랬는데 이러면 돈을 벌기 힘들잖아.
음. 음.
알잖아. 런닝을 해야 되는데 restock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원단은 아, 단종된다고 너무 아쉬운 거야.
음. 음.
그래서 있는 거 다 땡겨 썼어 그냥.
음.
이 울이 살짝 섞이면서 십몇 프로 섞이면서 이 오묘한 그 빈티지하고 고급스러운 질감을 준단 말이지.
음, 음,
색깔도 먹먹하게, 이게 블랙인데도 먹먹하게 잘 나왔고.
음. 완전 생 블랙이 아니어서 더 예쁜 것 같아.
음, 음. 퀄리티는 사실 우리 공장에도 말할 게 없어서 너무 잘하는 공장이고 내가 컨트롤도 많이 하니까.
음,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뒤에가 좀 넘어오는, 어깨도 넘어가고 이런 전체적인 이런 디자인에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애초에 작업을 할 때 패턴부터 시작할 때 이게 그냥 스티치가 없는 게 아니라 스티치가 있게 일부러 작업을 했고, 어, 그래서 안에도 주머니를 이렇게 놓는 건 원래는 보통 이렇게 그 쌍입줄 구찌가 달리는데, 아, 근데 이거는 좀 캐주얼하게 내고 싶어서 안에다 이런 주머니를 넣고, 마찬가지로 바지는 같은 원단을 썼고, 유럽 빈티지 바지들을 많이 갖고 있는 편인데 저런 거를 보고 만들어서 저기 살짝만 봐도 위에 조금 굴려지는 거라든가 단추라든가, 어.
음, 음, 음.
사실 저 베이스로 만들었고, 뭐 핏은 우리가 원래 하던 거에서 조금 더 세미 와이드 정도의 핏이었고, 네, 이런 디테일들에서 사실 많이 신경 쓴 바지라고 보면 돼.
데일리하게 입기 좋겠다.
어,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데 자세히 보면 진짜 숨어 있거든, 디테일들이.
음,
이렇게 원래는 이, 이게 요까지 턱이 내려와서 이 스티치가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그것까지 너무, 너무 빈티지한 거, 그 안 좋은 걸 쓸 필요는 없기 때문에 여기 디테일, 디테일만 살렸어.
음,
사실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
음,
근데 이게 내가 갖고 있는 빈티지들이 몇 개가 그러기 때문에 어, 이거 되게 재밌다 해서 그냥 스티치를 한 줄 더 해본 거야.
음, 음,
공장에서는 이거 되게 싫어하지. 어. 근데 이런 디테일 하나가 있어야지 차별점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나는 했던 것 같아.
음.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이제 경조사 때, 결혼식 갈 때도 툭 입고 그냥 출근할 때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 남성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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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조금 아는 사람들만 아는 깊은 맛? 그러니까 다 똑같은 이런 면, 그 바스락 셋업이거나 아니면 울 셋업 이런 거 말고 진짜 그냥 좀 깊어 보이는 그런 맛이지.
음, 면 셋업이 아니라, 음,
나는 옷을 잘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 이거는.
음,
어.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 뭐 다 소개하진 않았지만 전반적으로 다 어느 정도 소개한 것 같고, 좀 키 아이템들은 이번에 이제 세일도 많이 뭐 다 세, 사이즈가 깨진 것도 많지만 남은 거에 한해서 세일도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어서 그거 보고 어, 구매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음, 음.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가 소프트 터치.
이건 소프트 터치인데 어, 색깔은 똑같아.
음, 그리고 음, 바지가 퍼, 퍼티그 팬츠 랩.
나는 매일 요즘에 입고 있어. 바지는 fatigue, 어, 신발은 <laughs> 그냥 슬리퍼 신고 있어.
음, 음, 사무실이니까 보타.
핸더스킴. 음. 이 보타 양말. 어, 양말 보타가 정말 좋습니다.